지금으로부터 12년 전인 2010년 철의 제왕 김수로가 32편에 걸쳐 방영되었습니다. 고구려, 백제, 신라를 중심으로 다루는 여타 삼국시대 사극과는 달리 기껏해야 엑스트라 수준이었던 가야를 주인공으로 그린 최초의 드라마인데요. 지성, 배종옥, 유오성, 고주원, 서지혜 등이 메인 인물로 등장하며 최고 시청률 12.3%를 찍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3분의 1의 후손을 두고 있는 가야, 그리고 그 건국신화의 주인공인 김수로. 오늘은 김수로 명장면 베스트 10을 한번 뽑아보았습니다. 회차 순으로 정리했으니 시간 순으로 편하게 즐겨주세요. 신기촌 족장의 장례식, 이제껏 역사책으로만 들어왔던 순장이 드라마로 재현됩니다.
지상 천물을 바치오니 천상무강하소서.
순장은 죽은 이가 하늘에서 부활한다고 믿고 생전에 쓰던 옷과 도구, 죽은 사람을 가까이 모시던 시종들까지 함께 묻어버리는 당시의 풍습인데요.
지상 시종을 드리라.
하얀 소복 차림의 시종들이 청군 이비가의 호령에 맞춰 죽을 자리로 걸어 나옵니다. 가슴 아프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가족들, 그리고 아무 힘 없이 둔기에 희생되는 시종들. 집행이 끝나가려던 찰나 유난히 어린 한 소녀가 눈물을 흘리며 절박하게 애원합니다.
다섯 개 새로 살려주세요.
처음부터 장례를 지켜보던 13세의 수로는 무고한 사람들이 살해되는 모습에 불의를 참지 못하고 소녀를 구해 달아나는데요. 수로가 인간적으로 성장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는 이 장면은 당시 풍습이긴 하지만 잔인하고 불합리한 제도에 희생되는 이들의 아픔을 어린 소녀가 대변하는 것 같아 보는 내내 마음이 찡했습니다. 수로와 아효의 재회를 지켜보며 마음 아파하는 황옥입니다. 석탈해의 계략으로 강제노역을 하던 수로는 황옥과 허장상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하고 자신을 애타게 찾아 헤매던 아효와 재회하게 됩니다. 아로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수로의 소식을 쫓아 늑도까지 찾아온 아효를 보고 있으면 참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사실 남몰래 수로를 짝사랑하고 있었던 황옥의 표정을 보면 그리 안타까울 수가 없는데요. 아마 이때부터인 것 같습니다. 발랄하고 풋풋한 아효의 사랑 대신 진심으로 상대를 걱정하고 배려하는 황옥의 사려 깊은 사랑에 제 마음까지 빼앗겼던 날이요.
황옥 남자가 먼저 와 있다가.
앞으로 서로 엇갈릴 수밖에 없는 새 남녀의 애절한 러브스토리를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씬이라 개인적으로 더 기억에 남는 장면이었습니다.
차를 내오겠습니다.
정견비가 드디어 수로가 자신이 낳은 아들임을 알아보는 장면입니다. 정견비의 팔에 새겨진 문신을 발견한 황옥.
수로님도 그 문양을 지니고 있습니다.
수로가 이 문양을 지니고 있다니 어디에 말인가?
똑같은 문양이 새겨진 목걸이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수로가 자신의 아들임을 깨달은 정견비는 경악을 금치 못하는데요. 이미 수로를 없애라고 석탈해에게 명령을 내린 그녀는 가까스로 현장으로 달려가 상황을 저지합니다.
수로야! 정신 차려봐라! 내가 왔다.
그리고 이내 친자식을 죽일 뻔했던 상황에 오열하고 말죠.
애비가 왔다.
몇몇 불청객들이 오고 간 뒤 수로는 눈을 뜹니다. 하지만 청군 부인과 눈을 마주치고는 이내 고개를 돌려버리고 마는데요. 자신을 배척해오던 정견비가 어머니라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간의 세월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다 돌이킬 수 있을까요? 잃어버린 자식을 20년 만에 찾았지만 어머니로 인정받지 못하는 정견비의 비통한 심정이 가슴으로 느껴지는 신이었습니다.
그래, 수로야.
어미로 생각해준 우리 착한 수로.
신기관이 조방을 죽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조방처가 자살을 택하는 장면입니다. 신기관이 수로를 해칠 음모를 계획 중인 것을 알게 된 조방처는 신기관이 잠든 사이 단도를 뽑아들지만 너무나 쉽게 제압당하고 모든 분란의 원인이자 악의 축이었던 신기관에게 차마 듣기 힘든 독설을 고스란히 받아냅니다.
나를 수로를 힘들게 만든 건 바로 너야. 지아비를 죽인 원수한테 몸을 더럽힌 채 엎어질 것이 아니라 네 아들놈을 시켜서라도 내 숨통을 끊어놨어야 했단 말이다.
그간 신기관에게 볼모로 잡힌 뒤 겁탈당하고
한여정 부인 아니야? 어휴, 대청관하고 눈이 맞았다더니.
세상이 떠드는 말들을 견뎌내며
신귀간은 나를 겁박하지 않았다. 나를 귀하게 대주었다.
없는 말로 수로를 안심시키려던 그녀가 감당하기엔 진실은 너무나 참혹했죠. 결국 신기관이 지아비였던 조방을 죽였다는 사실을 견디지 못한 조방처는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맙니다. 서민들과 함께 치르는 해반천 야철장 개업식입니다. 술과 음식과 사람들이 가득한 해반천 야철장.
주목해 주십시오.
어머니를 잃은 아픔을 딛고 일어선 수로는
이 야철장은 저 수로의 것이 아닙니다. 해반천에 사는 여러분들의 것입니다.
가야를 일으킬 기반을 마련하며 뛰어난 리더십을 보여줍니다.
반야장이 되어줄 것을 제안받았던 수로였지만 강자의 뜻만을 따르지 않고 약자의 의견까지 아우르며 국민투표라는 이색적인 방법을 통해 그동안 자신이 품고 있던 이상적인 리더의 모습을 실현시킵니다.
구급 야설장을.
다같이 어우러지는 야철장 개업잔치는 화려하진 않아도 푸근하고 정감이 가죠. 일반적인 통치가 아닌 어렵고 힘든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며 그들 사이에서 화합하고자 하는 그의 뜻이야말로 진정한 통합의 리더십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홧김에 결혼을 다짐하는 이진아 씨입니다. 구야국의 왕자리에 수로를 앉히겠다는 정견비의 공식 선언 이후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된 이진아 씨는
너 도대체 왜 이러느냐? 이런 근본도 없고 배운 것도 없는 아이와 혼인을 하겠다고?
왕이 되려 했던 욕심을 버리고
어머니 눈에는 오로지 왕자밖에 안 보이시지 않습니까? 저는 어차피 왕이 안 될 거고요. 그래서 이제 제 인생을 살겠다는데 그것마저도 반대하십니까?
버들과의 결혼을 선포합니다. 사실 지난 20년간 청군우사로 불리우며 자신이 왕좌에 오를 것이라는 사실을 믿어 의심치 않았던 그가 분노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하지만 이진아 씨가 반항심 때문에 천한 신분의 버들과 결혼하려는 것으로 생각한 정견비는 버들을 장서국으로 쫓아내려 합니다.
오라버니.
결국 이진아 씨는 버들이에 대한 마음이 진정이라는 말을 남긴 채 자신을 따르던 청군단 100여 명을 이끌고 따로 살림을 차려 나가게 됩니다. 수로보다는 조금 부족하지만 충분히 왕의 자질을 보였던 인물이었기에 입지가 점점 좁아지는 게 참 안타까웠어요.
사보!
기억을 되찾은 득선이 복수와 정 사이에서 갈등하다 수로 곁에 남는 장면입니다. 그동안 득선은 수로에게 무술을 가르쳐주며 든든한 아버지 역할을 해왔지만 사실 그의 정체는 한나라 황제의 조카 유천으로 김용을 죽이고 정견비와 수로를 헤어지게 만든 장본인이었습니다. 김용은 득선의 아버지를 죽였고 득선은 김용을 죽였기에 20년 동안 멈춰있던 이 악연은 언제 다시 시작되어도 이상하지가 않은 것이죠.
날 기억하시오? 나 유천이요.
정견비를 찾아가 칼을 겨누기도 하고
얘기 좀 해.
너도 내가 죽일 원수 아들이다.
수로에게 따라오지 말라 경고하기도 하지만
아버지!
자신을 아버지라 애타게 부르며 쫓아오는 수로에게 감화돼 결국 그는 아들처럼 아끼던 수로 곁에 남게 되는데요. 이미 20년이라는 너무 긴 시간이 흘러가 버리기도 했기에 유천은 복수라는 지독한 운명을 끊어버리고 늘 그래왔듯 수로의 든든한 아버지이자 사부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가지 마라, 사부.
사로국 공주, 잘 가시오.
사랑을 위해 안타까운 죽음을 맞게 되는 아효입니다. 한때 연인이었던 수로와 아효는 애달픈 이별을 하고 서로를 적으로 맞서고 있는 가운데 아효는 수로의 대의를 이뤄주고자 일부러 볼모로 잡히게 됩니다. 신기관은 현재 사로국에 빌붙은 상황인지라 아효를 돌려받는 대가로 원치 않는 협상에 응하게 되는데요.
뭔가 좋은 해결책을 가져왔다 들었는데.
신기관께서 신기촌을 떠나야 한다는 조건을 덧붙였습니다.
뭐라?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신기관은 협상에 응하는 척하며 아효를 납치하고 분을 이기지 못한 그는 그녀를 무참히 칼로 베어버립니다. 숲속에 쓰러져 있는 아효를 발견한 수로는 급히 달려가지만
용서해 주세요. 사랑해요.
이내 숨을 거두고 마는데요. 서로에게 첫사랑이었던 수로와 아효, 짙은 어둠이 내린 숲속에서 두 사람의 사랑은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이러지 마. 내가 왔잖아. 어? 수로라고. 안 돼.
평소 쌓아둔 덕이 없어 비참한 말로를 맞게 되는 악의 축 신기관입니다.
대창간군이야.
한때 구야국의 실권을 장악하고 왕좌를 노렸던 대청간 신기관의 위상이 이미 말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정견비를 죽음으로 내몬 뒤 은신하고 있던 신기관은 자신을 따라와 갖은 고생을 하던 군사에게 배신당하고 구야국의 온 백성들에게 돌팔매질을 맞다 결국 백성들이 모두 지켜보는 가운데 형이 집행되는데요. 그래도 그 마지막 최후만큼은 유일한 충신이었던 기태의 손에 죽음을 맞이합니다. 사실 서서히 세력을 잃어가던 신기관의 마음을 지배한 것은 더 이상 권력욕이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던 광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왕이 되겠다는 꿈 하나만으로 지독하게 달려왔지만 악에 받쳐 점점 망가져가는 그의 모습은 한편으론 불쌍해 보이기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
참, 별 희한한 즉위식도 다 보네요.
저것이 바로 수로의 힘입니다.
모든 분란과 반목을 이겨낸 수로가 서민들과 함께 왕위 등극식을 치르는 장면입니다. 정견비의 죽음 이후 실질적인 국정을 총괄하고 있던 수로에게 이번 즉위식은 가야의 첫 번째 왕위 등극을 공표하는 매우 중요한 절차가 아닐 수 없는데요.
오늘 백성 여러분들을 모시고 한바탕 잔치를 벌여볼까 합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정작 수로 자신에게 이 등극식은 그저 가야의 뜻을 기리는 자리면 충분, 백성들과 흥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잔치판을 열게 됩니다. 그가 왕위에 올라서기를 누구보다 원한 것은 바로 백성들이었기에 구름같이 몰려든 백성들은 진심으로 웃고 즐기고 잔치에 참여합니다.
자, 왕비의 도움으로 겨우 이긴 새 왕에게 벌주 한 잔, 그리고 반칙을 한 왕비에게도 벌주 한 잔 어떻습니까?
격식에 치우쳐 민심을 놓치고 싶지 않았던 수로는 자신의 뜻대로 백성들의 축원을 한몸에 받으며 행복한 왕위 등극식을 치르게 되죠. 왕과 그의 사부가 직접 나서 무술시범을 보인 것도, 밤이 깊어지자 왕과 왕비가 백성들의 손을 잡고 춤을 추는 것도 그 어떤 드라마에서도 볼 수 없었던 이색즉위식이라 그런지 더욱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한반도 철기 문화를 책임지고 해상무역을 장악해 서역까지도 그 영역을 넓혔던 나라. 진취적이고 개방적이며 아름다움을 지닌 나라였지만 결국 풍부한 철 자원을 노린 주변국들의 끊임없는 침략으로 멸망당하고 말죠. 오랜만에 다시 보게 된 김수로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어떤 장면인지 궁금합니다. 저는 또 다른 사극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